할렐루야. 주 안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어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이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모든 여러분 삶 가운데 항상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시간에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믿음, 즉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 함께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방금 이제 인도자께서 성경을 누가복음 본문을 읽었는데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성도들이 가장 많이 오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겨자씨 같은 믿음을 작은 믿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석하죠. 비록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만 있어도 큰 일을 행할 수 있다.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잘못된 해석입니다. 아주 잘못된 해석이죠. 겨자씨의 믿음은 여러분 적은 믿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마도 우리말 번역 때문에 좀 오해를 한 듯합니다. 우리 성경에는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라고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만 있으면 이라고 덧붙이는 거죠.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겨자씨 한 알 만한 작은 믿음만 있으면 이라고 의역을 해버립니다. 그러나 영어 성경이나 원문에 보면 겨자씨 한 알 같은 믿음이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A와 같은 B, 직유법입니다. A와 같은 B라는 것은 A가 B의 속성과 특성을 지니고 있다는 그런 의미죠. 그러니까 겨자씨 같은 믿음이라는 것은 겨자씨와 같은 성격, 특성을 지닌 믿음이라는 이런 뜻이죠. 만약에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이라고 해석을 해버리면 문제가 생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종종 책망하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 14장에 보면 베드로가 물 위를 잘 걷다가 바람을 보고 무서워서 물에 빠져들어갑니다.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를 붙잡으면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꾸짖습니다. 믿음이 작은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에 따르면 작은 믿음은 어떤 믿음이죠? 의심하는 믿음입니다. 의심했기 때문에 물에 빠진 거거든요. 베드로를 걷게 했던 그 능력이 의심과 함께 사라져버린 겁니다. 따라서 작은 믿음, 의심하는 믿음. 그리고 마태복음 17장에도 보면 예수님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세 제자를 데리고 산으로 올라갑니다. 그 산에 올라가서 아름답게 변모가 되잖아요. 그때 나머지 제자들은 마을, 산 아래 마을에서 귀신 들린 아이 하나를 붙잡고 씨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내려오시자 아이 아버지가 예수님께 달려가서 선생님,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 아이를 좀 고쳐달라고 했는데 능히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할 수 있거든 좀 우리 아이를 고쳐주십시오. 그때 예수님이 아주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죠. 그러면서 말씀 한마디로 그냥 귀신을 쫓아내버려요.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포함한 그 아이 아버지에 대해서 이렇게 책망을 합니다. 뭐라고 책망하냐면, 내가 어느 때까지, 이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리요. 그러니까 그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한 거죠. 나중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 묻습니다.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너희 믿음이 적은 까닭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오늘 본문에 언급된 너희에게 겨자씨 하늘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겨자씨의 믿음은 결코 적은 믿음이 아니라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이 겨자씨의 믿음이 있으면 어떤 일도 행한다고 예수님이 말씀합니까? 뽕나무를 뽑아서 바다에 심겨지라 해도 된다는 거예요. 대단한 일이죠. 이 본문에 언급된 이 뽕나무는 돌무화과 나무입니다. 땅속에 뿌리가 깊게 내려지기로 잘 알려진 나무죠. 이 뿌리 깊은 뽕나무도 뽑혀서 바다에 심겨진다라는 거예요. 같은 병행구절인 마태복음에 보면 이 산을 명하여 저리로 옮겨라 해도 옮겨질 것이고 너희가 못할 일이 없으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겨자씨의 믿음이 있으면 이 말은 뭐예요? 불가능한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겨자씨의 믿음은 알고 보니까 어떤 믿음이에요? 엄청난 믿음이죠. 이 믿음이 있으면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가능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 가지고 싶지 않나요? 이 겨자씨의 믿음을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도대체 이 겨자씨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길래 이런 어마무시한 일도 행할 수 있다고 예수님 말씀하실까요? 이 세 가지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겨자씨의 믿음은 죽은 믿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입니다. 무슨 믿음이라고요? 살아있는 믿음.
비록 겨자씨가 작기는 하지만 그 속에 뭐가 들어있어요? 그 속에 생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생명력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물론 이 생명력은 누가 불어넣어 준 거죠? 누가 심은 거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창세기 보면 하나님이 아담을 흙으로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 아담이 살아 움직이는 living being, 살아 움직이는 생명이 되었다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생명을 다, 모든 생명체를 하나님이 다 주신 겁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인지 죽은 믿음인지 잘 알아볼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말씀을 읽거나 들을 때 그 말씀에 반응하면 살아있는 믿음이에요. 그러나 말씀을 읽어도 들어도 아무런 반응이 없으면 생명력이 없다고 보시면 거의 정확합니다. 여러분, 씨가 죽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씨가 죽은 씨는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물을 주고 영양분을 공급해도 반응이 없어요. 죽은 화초나 죽은 나무에 아무리 물을 공급해 주어도 살아나질 않습니다. 죽은 것은 반응하는 법이 없습니다. 믿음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믿음이 죽어 있으면 말씀을 들어도 반응하지 않습니다. 설교를 들어도 반응이 없어요. 그러면은 성장이나 변화가 없습니다. 열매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야고보 기자가 죽은 믿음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죠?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반대로 살아있는 믿음은 뭐하는 믿음이에요? 반응하는 믿음, 행하고 실천하는 믿음, 순종하는 믿음이죠. 여러분의 믿음을 한번 잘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 앞에 잘 반응하고 있습니까? 말씀 앞에 잘 반응하시는 분은 믿음이 살아있는 거예요. 근데 말씀을 들어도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전하면 말씀을 안 받아들이는 분이 있어요. 다 튕겨나가요. 이게 완전히 무슨 꽉 마음을 닫아가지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려요. 그냥 습관적으로 말씀을 들어요. 여러분, 행동에 아무런 변화가 없다면 믿음에 문제가 있다라고 진단해 보아야 합니다. 어느새 내 믿음이 병들어 있든지 아니면 죽어가고 있는 징후인지도 모릅니다. 그런 분들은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는 그때 필요한 겁니다. 정말 기도하셔야 됩니다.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믿음이 없는 사람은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믿음이 죽어가고 있는 사람은 내 믿음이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 앞에 반응하고 말씀의 다스림을 받고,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고 기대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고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는 겨자씨와 같은 살아있는 믿음, 생명력 있는 믿음의 소유자가 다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겨자씨 같은 믿음은 성장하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여러분 왜 겨자씨일까요? 사실 이스라엘의 겨자씨가 가장 작은 씨는 아닙니다. 한국의 어느 교회에서 이스라엘 여행 갔다가 겨자씨라고 해서 가지고 왔는데 나중에 씨앗 전문가에게 물어보니까 겨자씨가 아니고 검은색 담배씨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겨자씨는 이스라엘 식물 중에 가장 작은 씨는 아닙니다. 겨자씨보다 더 작은 종류의 곡식 씨앗이 있어요. 근데 왜 예수님이 겨자씨를 비유로 들었을까요? 겨자씨를 가지고 믿음을 설명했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겨자씨는 작지만 가장 크게 자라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성장성과 확장성이 어마무시합니다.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여러분, 이 작은 겨자씨가 싹을 틔우고 자라고 자라나면 3, 4m까지 자랍니다. 나무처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겨자씨를 나무에 비유한 거죠. 공중에 새가 깃든다 이렇게 한 거예요. 사실 겨자씨는 나무가 아니라 1년생 채소예요. 3, 4m까지 자라는 거예요. 따라서 겨자씨 믿음은 잘 자라는 믿음을 의미합니다. 우리 성도들 중에도 겨자씨와 같은 분이 계세요. 새신자인데요. 말씀을 그냥 스폰지처럼 싹싹 빨아들어요. 그러니까 성장하는 게 눈에 보일 정도로 잘 성장합니다. 마음밭이 너무 좋아요. 그런데 우리 성도들 중에 20년, 30년 신앙생활하고 그 이상의 신앙생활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얼마나 많이 들었겠어요, 말씀을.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더 이상 자라지 않는 거예요. 변화가 없어요. 항상 똑같은 모습이에요. 아예 얼굴에 이런 결기가 느껴져요. 나는 결코 변하지 않으리라. 목사님이 무슨 말씀을 하든 나는 변하지 않으리라. 나는 끄떡없으리라. 요동하지 않으리라. 막 완전 결기가 느껴져요. 무서워요. 내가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겠어요? 그런 분은 말씀을 안 들어요. 여러분 믿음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내 믿음이 지금 잘 자라고 있는가? 아니면 성장이 멈추어 있는가? 어느새? 아니면 퇴보되고 있지는 않는가? 여러분, 믿음이 성장하지 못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아이가 자라지 못하면 그 문제가 생기는 거죠. 아이는 자라나야 돼요. 성장기에 있는 아이는 자라나지 못하면 문제가 생겨요. 변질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 중에서 신앙의 순수성을 유지하지 못하고 변질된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것은 목회자라고 해서 예외가 아니죠. 누구든지 변질될 수 있어요. 저도 이렇게 가만 돌아보면 좀 변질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정말 신앙 순수할 때는 정말 영이 맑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지금은 저보고 영이 맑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분이 없어요. 어느새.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질문을 던져야 되죠. 그럼 내가 어떻게 하면 믿음이 변질되지 않고 건강하게 잘 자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숙할 수 있는 믿음이 될 수 있을까? 고린도전서 3장 7절에 보면 이 질문에 대한 힌트가 나옵니다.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 것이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은 그저 말씀 전하고 물 뿌리는 일만 했을 뿐인데 어느 날 보니까 겨자씨 같은 믿음들이 막 자라나서 예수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목숨 걸고 헌신하는 큰 믿음이 되어 있더라는 거예요. 누가 자라게 한 거죠? 바울이 자라게 한 겁니까? 아니죠. 누가 자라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자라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 믿음이 성장하고 자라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은혜로 자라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 은혜를 많이 받으십시오. 하나님 은혜를 많이 받으십시오. 은혜 받는 사람은 건강하게 자랍니다. 근데 은혜가 끊긴 사람은 자라지 못해요. 여러분, 은혜 받지 못한 상태가 계속 지속이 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나중에는 신앙 따로, 삶 따로, 따로 국밥이 됩니다. 하나님 의식하지 않고 자꾸 사람을 의식하는, 외식하는 자가 됩니다. 그리고 가면을 쓰게 돼요. 내가 신앙 좋은 척, 위선과 가식의 가면을 쓰게 됩니다. 진실하지 못해요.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나. 그렇게 되어버려요. 그러니까 은혜를 많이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믿음도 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은혜는 어떤 사람에게 부어집니까? 어떤 사람에게 주십니까? 하나님이 사모하는 사람에게 주는 거죠. 그러니까 사모를 하셔야 돼요. 은혜를 많이 사모하시고 또한 은혜를 많이 받으시고, 그래서 믿음이 계속적으로 자라나시고 풍성한 열매를 맺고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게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겨자씨 같은 믿음은 용서하는 믿음입니다. 오늘 겨자씨 믿음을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물어요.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왜 제자들이 이렇게 믿음을 더해달라고 질문을 던졌냐 하면 예수님의 말씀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용서를 가르치면서 4절에 만일 형제가 하루에 7번이라도 내게 죄를 짓고 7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뭐하라? 용서하라. 하루에 7번이라도 용서하라. 여러분, 7번 용서하라는 것은 딱 7번만 용서하라는 말이 아니죠. 7은 완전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완전하게 계속적으로 계속해서 용서하라는 그런 의미잖아요.
그런데 제자들이 예수님 말씀을 딱 들어보니까 예수님의 말씀대로 무한대로 용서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루에 7번이 아니라 하루에 3, 3번도 용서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용서를 행하기 위해서는 현재 자기들이 가진 믿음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뭘 요청하냐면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라고 요청을 한 겁니다. 이런 맥락에서 뽕나무가 뿌리 뽑혀 바다에 심겨진다는 이 말씀을 여러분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내면에는 마치 뽕나무가 깊이 뿌리 내린 것처럼 용서하지 못하도록 하는 원망과 미움과 불신과 쓴뿌리, 상처들이 뿌리 깊게 내려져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깨뜨리고 신앙의 걸림돌로, 신앙이 자라나지 못하도록 걸림돌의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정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면 그런 쓴뿌리들이 뽑혀서 바다에 던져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용서는 여러분 믿음의 문제입니다. 용서가 믿음의 문제라는 것은 용서 역시 은혜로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 힘으로 용서할 수 있습니까? 정말 나에게 못된 짓 하고 원수 같은 사람 용서가 잘 안 돼요. 저도 아직까지 용서가 안 되는 분이 있습니다. 너무 힘들게 했어요. 지금도 기도하고 있어요. 그분이 잘못을 뉘우치지 못하니까 용서는 못하더라도 용납을 해야 돼요. 내가 용납을 안 하고 있으면 내가 너무 힘드니까. 내가 상하니까. 하나님 계속해서 용납하라고 계속 말씀하시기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끌어올 때 기도해요. 그게 나를 얽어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본성은 용서가 잘 못합니다. 용납도 잘 못해요. 보복은 잘하죠. 안 갚으면 잘해요. 맞받아치는 건 너무 잘해. 우리 목사님들도 보면 막 맞받아치는 거 잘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막 맞받아쳐요. 솔직히 인정해야 됩니다. 아, 우리가 용서를 참 잘 못하는, 용납도 참 못하는 사람이구나. 언제 그러면 용서가 되고 용납이 되느냐? 여러분, 당연히 뭘 받아야 되죠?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용서하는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깨달은 사람만이 용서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 용서가 잘 되지 않습니까? 그 사람 생각하면 자꾸 미운 감정, 상한 감정이 막 끓어오르고 있습니까? 그것 때문에 여러분의 신앙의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까? 그럴 때는 내가 하나님께 받은 1만 달란트의 용서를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 1만 달란트 빚진 종 비유 아시죠? 누군가 나에게 아무리 잘못을 했어도 그것은 얼마에 불과합니까? 100데나리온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용서에 비하면 티끌입니다. 산술적으로는 20만 분의 1이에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용서하려면, 용서가 안 될 때 용서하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그 크신 용서의 은혜를 계속해서 묵상하면서 동시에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 할 수 없지만 하나님 용서할 수 있는 마음 주세요. 용납할 수 있는, 예수님이 나를 용납해 주셨듯이, 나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다 용납해 주셨듯이 그 사랑을 나에게 부어달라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기도하면 하나님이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은혜를 주시고 믿음도 주시는 거죠. 그러므로 겨자씨 믿음이란 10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처럼 나는 무익하고 나는 무능하며 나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져야만 살아갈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겨자씨 믿음은 육지의 뽕나무를 뿌리 뽑아서 바다에 심을 수 있는 능력이고 산을 옮길 수 있는 이 능력인데, 이 놀라운 능력인데, 이 능력은 결코 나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임하는 능력입니다. 내가 할 수 없어요. 믿음은 이 능력이 하나님과 연결되는 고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연결되느냐? 나는 무능하고 무익한 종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할 뿐입니다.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 그리고 주여, 이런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바라봅니다. 그렇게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이 은혜가 부어지는 것이죠. 이런 사람이 하나님과 연결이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겨자씨의 믿음은 결코 작은 믿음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믿음이고 성장하는 믿음이고 사랑과 용서를 실천할 수 있는 믿음이고 저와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믿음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기 위해서는 이 믿음이 꼭 필요해요. 이 믿음이 없으면 계속해서, 그렇죠? 교회에서도 어때요? 부딪힘과 충돌과 분열과 갈라지고 깨지고 이 공동체가 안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 은혜를 받은 사람이 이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거거든요. 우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저에게도 필요하고 여러분들에게도 이 은혜가 필요한 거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이 믿음. 하나님께 이 믿음을 구하시고 받으시고 누리시고, 그래서 이 믿음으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관계 회복의 역사, 치유 역사, 놀라운 그 역사를 생생하게 체험하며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게 이루어가는데 귀하게, 존귀하게, 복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